자, 오늘은 저희 가게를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. 가게에서도 이 안에는 피자집이 되겠고요. 피자집에서 쭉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 이제 손님들이 식사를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. 생각보다 그렇게 넓지 않아요. 많은 분들이 저희 가게 와서 생각보다 안 넓네요 이렇게 얘기하는데, 네, 넓지 않습니다. 좁아요. 식탁들이 이렇게 있고 이 안에 shop in shop으로 <laughs> 저만의 공간이 또 딱 준비되어 있는 거죠. 지금 여기 보면은 아이패드를 기다리는 아이패드 커버, 버사 커버 케이스가 이렇게 왔고요. 일단 여기가 바로 제 책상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유튜브를 또 제작하고요. 좀 더 자세히 보여드릴까요? 자, 아유, 엄청나게 지저분하지요? 네, 뭐 삼각대도 있고요. 이게 미삼각대 있고, 여기 조명도 있고요. 조명이 고독수가 두 개예요, 두 개. 그 다음에 여기는 제가 심심할 때 하는 디제잉 장비. 요거는 여러 가지를 함께 충전할 수 있는 뭐 TX650 샀을 때 공짜로 줬어요. 그리고 이거는 <laughs> 안마기도 있고요. 하여튼 책상이 엄청나게 지저분합니다. 아, 이거는 구독자한테 받은 삼각대죠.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하여튼 뭐 구독자들이 가끔 선물을 보내주시는데 자주 보내주셔도 돼요. 너무 고마워요. 그리고 자, 여기는 또 제가 너무나 이뻐하는 아이맥 27인치 우아한 야수가 이렇게 있죠. 그리고 여기 보면은 네, 태블릿이 위에 있고요. 재미난 사실은 딱 이게 바로 옥주부 도마, 도마, 도마. 옥주부 도마를 우아한 야수의 깔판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재미난 얘기 해드릴까요? 이 옥주부 도마로 한번 재미를 보더니 이 친구가 저한테 또 전화가 왔습니다. 형, 옥주부 도마로 대박나서 그 돈으로 사업 자금 미천으로 해서 이번에 신발 가게를 낸다고 합니다. 하우, 야, 그거 하면 망해. 내가 얘기했죠. 아니, 옥동자랑 음식이랑은 좀 상관관계가 있어요. 이 녀석이 개그맨 되기 전에 이제 냉면집에서도 일을 했고 요리를 상당히 잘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옥동자랑 요리, 옥동자랑 도마, 이건 상관관계가 있기 때문에 사람들을 설득하기도 쉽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참 친숙하게 다가올 만도 한데 옥동자랑 신발은 전혀 안 어울리잖아요. 그래서 내가 야, 너 그거 망해 했더니 자기한테 정말 좋은 아이템이 있다는 거예요. 아니, 아이템이 좋다기보다도 그 구두 브랜드를 만들었는데 브랜드 자체가 대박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여러분께 감히 말씀드릴게요. 옥동자의 그 신발 브랜드가 곧 대박이 날 겁니다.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일단 신발 그 상표 이름이 대박입니다. 이름이 뭔지 알아요? 옥동자가 하는 남자 구두예요. 그래서 구두 구두 구독하라고! <laughs> 구독! 전 소원이 있어요. 10만 가서 그 은 버튼 한번 받아보는 게 소원입니다. 그러기 위해서는 옥동자 구두가 잘 팔려야 돼요. 네, 브랜드 이름이 뭐라고요? 구두. What's up everybody? 자, 오늘은 여러분들께 카메라를 하나 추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동안 제가 캐논, 소니, 니콘, 후지, 올림푸스, 파나소닉, 뭐 시그마까지 다 써봤지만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카메라는 단 한 가지, 바로 니콘의 D850입니다. 만약에 내가 지금 유튜브를 안 하고 동영상을 안 찍고 그냥 사진만 찍을 것이다, 나는 주저하지 않습니다. D850 씁니다. 아니면 D850의 센서를 가진 Z7 씁니다. 그 정도로 저는 니콘 D850에 일단 만졌을 때의 단단함, 두 번째 찍었을 때의 그 신뢰감, 세 번째 파일을 열어봤을 때의 그 뭐라 그럴까, 그 단단한 화질, 그 다음에 그 화질에서 느껴지는 내가 너무나 좋아하는 그 세피아톤의 색감, 이거는 정말 그 니콘 유일무이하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니콘의 센서를 아마도 소니에서 만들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고 예상을 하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하시지만, 어디서 만들던 간에 그 센서를 어떻게 프로세싱을 했느냐는 그 회사의 기술력이죠. 저는 니콘의 D850을 썼을 때는 정말 와우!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어떤 면에서 제가 놀랬는지 사진을 좀 보면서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 사진을 보여드릴게요. 이게 지금 로마인데 폼페이 유적지에서 찍은 사진입니다. 일단 이 사진을 보면은 약간 조금 수평을 맞춰야 될 필요성이 있죠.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돌려주고, 그 다음에 지금 역광으로 찍었잖아요. 역광이기 때문에 잘 보이질 않죠. 여기서 일단 어두운 영역을 확실하게 한번 시원하게 올려봅니다. 짠! 와우! 방금 전에 이랬는데 이렇게 살아났습니다. D850에 1424를 쓴 사진입니다. 확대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보면은 저 뒤에 있는 여자들의 표정까지 다 보입니다. 거기다 밝은 영역 한번 죽여볼까요? 짠! 오, 거기다가 텍스처도 한번 최대한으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부분 대비도 좀 올려주고요. 노출 올려줍니다. 그러면은 대략적으로 그 당시에 봤던 그런 느낌이 나오죠. 근데 중요한 거는 방금 전에 이랬던 사진인데 올려보면은 짠! 이렇게 되는데 거의 뭐 노이즈가 없습니다. 예, 암부가 정말 잘 살아나요.
그냥 이 사진을 보면서 미쳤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저는 카메라의 성능은 친구와 같아요. 친구, 내가 돈을 많이 벌고 내 수중에 돈이 많을 때 친구 정말 많죠. 하지만 내가 진짜 힘들고 괴롭고 어려울 때 그때 옆에 있어주는 게 진정한 친구 아닐까요? 카메라도 마찬가지입니다. 밝고 맑고 아주 좋을 때는 어떤 카메라든 잘 나옵니다. 하지만 날씨가 안 좋고 어둡고 상황이 안 좋을 때 그때 잘 나오는 사진기야말로 진짜로 좋은 사진기, 진짜로 좋은 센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. 자, 여기는 영국입니다. 영국에서 찍었던 사진입니다. 이것도 살짝 보정을 해볼게요. 일단 뭐 수직이 안 맞아 있죠. 니콘 D850 같은 경우는 화소가 4천만 화소가 넘기 때문에 저는 굳이 이거를 한 장 한 장 찍을 때 수평 수직을 다 맞추진 않았어요. 대략 눈으로 보고 찍지. 왜냐하면 그 수평 수직을 맞추는 동안 상황이 변할 수가 있으니까 대충 눈으로 보고 맞았다 싶으면 찍고 그 다음에 후보정에서 수평과 수직을 잡아주는 게 훨씬 나에게 이득이 되겠다 해서 이런 상황이 펼쳐졌을 때 일단 사진부터 찍었습니다. 그리고 지금도 수평을 잡아줘도 옆 귀퉁이들이 날아가더라도 그래도 뭐 괜찮지 않습니까? 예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일단 명부를 죽여볼게요. 명부 죽이면 뭐 나올까요? 그런 생각하죠. 죽이면은 네, 하늘에 구름들이 나옵니다. 그러면은 암부를 한번 살려보죠. 확실하게 살려봤습니다. 자, 이 사람 등에 있는 주름까지 다 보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거는 네, 노이즈가 많이 없다는 거죠. 자, 보세요. 전과 후, 전과 후. 일부러 여러분들 보기 편하게. 근데 이 정도의 보정 관용도를 갖고 있으면은 정말 그 재료가 풍부한 거거든요. 후보정에서 살려낼 수 있고 그 다음에 후보정에서 여러 가지 느낌으로 내가 재해석할 수 있는 게 이 니콘 D850의 센서의 장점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자, 저는 현재 제가 이렇게 극찬한 니콘 D850을 쓰지 않고 캐논의 EOS R을 쓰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. 만약에 내가 동영상을 찍지 않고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진만 찍는다. 나는 무조건 니콘 씁니다. 가끔 가다가 이놈을 진짜 심하게 버리고 싶을 때도 있지만은 이놈이 버림을 안 받는 그런 이유가 있습니다. 저한테는 일단 유튜브를 찍기 수월한 swivel 액정이 있다는 거죠. 그리고 두 번째로 1.2 렌즈가 있다는 거. 아, 캐논의 50mm 1.2 렌즈, 또 R만두라고 하죠. 85mm 1.2 렌즈. 그 렌즈는 내가 너무 비싸서 아직 못 사고 있는데 그런 1.2 렌즈를 쓰게 되면은 여러분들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. 네, 그 오묘한 느낌적인 느낌을 맛보면은 타사에서 나오는 1.4 렌즈는 못 써요. 이 1.2의 오묘함은 평범을 평범하지 않게 만들어주는 그 오묘한 그 무언가가 있습니다. 하여튼 제가 캐논을 버리지 못하는 두 가지 이유는 그거죠. swivel과 1.2. 하여튼 그래도 저는 사진만 찍는다. 무조건 니콘 D850입니다.